내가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대수석 같은 짧은 인생, 내 냉인 목숨 이미 이북도 당해 손버릇이 더러운 세월. 네가 동남아가 어딘 줄 알면 더 더러워. 그래서 나 실제 이북집에서 일했지만 나 실제로 내 제각을 향하여 돌을 던질 때 나한테 모든 행실을 그날도 대한민국 돈 많은 사람은 새해 첫날이야. 그리고 가족끼리 어울려서 나눠 먹어. 그런 기쁘지 않는 세월을 벌써 연이어 매 수십 년 할 때 실제 부끄럽지 않지만 나를 놓고 대한민국 자격이면 너도 숨가쁘게 한번 놀아봐. 놀래보고. 그래서 순간적으로 양옆에 있는 개자식들 행실이 잠깐은 멈췄어. 박근혜마저도 나한테 사건 터지면 돈 부럼이 가족관계 수여. 그때 실제 이북에서 니년들도 한번 나나 야처럼 정월 대보름 쉬지마. 그러면서 쉬었어, 얄팍하게. 그때 나는 목숨이 좆같아도 나한테 들어온 선물 내가 받아. 내 앞으로 들어오는 선물. 선물 알았냐? 좀비군단? 에? 그리고 그날로부터 내가 실제로 어떤 운명의 자격을 갖고 살았는가. 정신병원 병원에 가서 나를 보고 박근혜라 대요. 그리고 대글박을 사정없이 때리대요. 말한 날이 있어. 경찰도 알기에. 그리고 추적당했어. 알아들어? 그리고 이북 시민한테 말해. 대한민국에 거처하는 것들 말고 이북 실제 거처하는 동포애한테 말해. 나 대한민국 해방된 자에서 살고 그리고 대한민국 니네 집보다 훨씬 나은 선진국 맞아. 그러나 나를 놓고 행패를 보면서도 대한민국을 실제로 우습게 보면 너도 나도 이 한 세월 끝나. 그리고 웃으면서 나 뭐 했냐. 실제 손으로 핵 폭탄 만들어서 간 이식술에 넣고 접대하다가 걸려. 뭘로? 나도 세상 등수병처럼 미국 양본이 나한테 실제 눈